자, 문제를 보면 요 문제의 형태 우리가 누구 정적분의 기본 정리하면서 쌤이 이렇게 설명한 거 y는 ft에서 a에서 x까지의 넓이를 s에 x를 했고 그 값을 a에서 x까지 ft의 dt다 라고 하는 식. 우리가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유형을 이야기했다. 첫 번째는 뭐? 구간이 뭐일 때? 상수일 때. 구간이 변수일 때. 자, 지금 쌤이 이렇게 쓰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그때그때 문제를 어떻게 풀지 기억해야 된다. 세 번째가 요놈이었죠. x가 a로 갈 때. 그치? x-a분의 1에 integral ft의 dt다. 결국에는 이 integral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시그마를 limit 취한 거야 이 말이야. 이때 dt의 값이 누구냐? 델타 x, 델타 t 값이지. 그 델타 t는 어디에서 어디까지? x에서 a까지 를 n 등분한 값의 형태다. 그래서 이놈이 이렇게 약분을 시키고 a에서 x까지. 그런데 x가 a로 가니까 결과값은 fa다 라고 하는 식 생각 떠올리면 이 문제는 쉽겠죠. 그래서 왼쪽의 식을 자, 이거 한번 볼까? 이건 뭐다? 쭉 가져오면 t 3승 플러스 t를 내가 ft라고 할 거야. 그치? Ft라고 하면 여기 무슨 값이다? F2 값이다. F2 값은 10이 되겠죠. 근데 문제는 요 오른쪽 볼까? 자, 색깔을 살짝 바꿔볼까요? 요 오른쪽의 식을 보면 이렇게 돼 있네. limit x가 2로 가는데 x 마이너스 2분의 1에 integral 마이너스 2부터 x까지 ft dt 이렇게 되겠죠. 근데 분모의 값은 x-2, x가 2로 가는 요 극한의 구조하고 맞다. 그러니까 dt가 델타 t고 그 델타 t가 t x-2인 게 맞아요. 근데 문제를 봤더니 어디에서 어디까지? 마이너스 2부터 x까지지. 그러면 누구? 여기는 뭔가 조작이 되어 있는 구조야. 가운데 누구 있다? 2가 있는 거예요. 그럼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를 하고 한 구간 정하고 그 다음에 2부터 x까지 하면 되겠지. 아, 선생님, 그러면 이 식이 이렇게 돼서 x 마이너스 2분의 1이 있는데 어? 여기 이렇게 하기를 어디에서 어디까지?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ft에 dt 하고요. 그 다음에 2에서 x까지 ft dt 하면 되나요? 네, 그래요.
근데 이것을 봐라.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어떤 구간이 상수일 때는 이놈이 하나의 값을 가지거든. 그 값인데 ft를 봤더니 그 ft가 무슨 함수? 아, 이거 무슨 함수? 기함수. 즉 원점 대칭. 그치? 원점 대칭은 어디에서 어디까지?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그 ft의 dt의 값은 0이더라. 그래서 결론적으로 0이지. 그럼 이 값은 아까 했던 f2 값하고 똑같네. 그래서 f2 값이 10이었죠. 그래서 결론은 얼마다? 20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거다.